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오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안디옥에 복음의 역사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예루살렘에서 많은 이제 선지자들이 이제 안디옥으로 향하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아가보라고 하는 한 그 선지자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후에 이제 예언을 하게 되죠. 근데 그 예언이 무엇이었냐면 글라우디오 황제가 재임 중에 큰 흉년이 들게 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언은요, 적중하죠. 그 예언이 이제 이루어지죠. 또 결국에 이제 유대 땅 가운데 큰 흉년이 이제 들게 되었는데, 그 흉년이 들자마자 제자들이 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자신들의 힘이 닿는 대로 이제 유대에 살고 있는 그 형제들에게, 많은 형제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보내기로 결정을 하고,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들에게 이제 전달하도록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이요, 서로서로 이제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고 듣고 배웠어요. 그렇다면요, 이 서로서로 사랑한다는 것을 삶으로 드러내야 된다는 것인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계속 살펴보면서 보게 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사람들이 행하고 있는 그 특징들이 무엇이었냐? 자신의 것을 아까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누군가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자신들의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자신들의 것을 팔거나 또는 사용하거나 기부하거나, 그래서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줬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한번 주위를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말 곳곳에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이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또 다른 부분에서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들이, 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들의 필요를요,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단순히 뭐 재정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어떤 육체적인 어려움들도 있을 것이고, 또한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자들도 있을 것이고, 그들 삶 가운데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캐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사랑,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복음이라는 것을 주셨고, 정말 사랑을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그 사랑을 실현해 내셨던 것처럼 우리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은요, 바로 희생이 동반됩니다. 그런데 이 희생이라는 것은요, 나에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나의 것을 포기해야 된다고 내가 손해본다고 생각되어지면서 하는 것이 희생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을 하고 있어요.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한다고 헌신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이 뭔가 힘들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희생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희생이라는 것은요, 나에게 큰 기쁨으로 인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큰 기쁨을 경험하면서 나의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주위를 둘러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동역자들의 필요를 살펴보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